춤을 추는 연인 걸어다니는 걸 뭐라고 불러? 다리. 지느러미로는 멀리 못 가. 다리가 없으면 춤도 못 춰. 자유롭게 살고 싶어 저곳에서.
미간을 찌푸리고 울컥하고 완전 웃을 때. 됐다. <laughs> 너무 지민이 돼 있었다. 자신감 있게 감정을 실어서 잘 할 수 있게 화이팅! <laughs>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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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내일 정말 몰입을 잘해야 될 것 같아요. 에리얼이라고 저는 이렇게 생각하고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너무 기대돼요. Bye! Wish me luck! Hi hi! 오늘 에리얼 대본 녹음하러 가요. 와! 정말 녹음하기 딱 좋은 날씨군요.
이것 좀 봐, 아름답고 신비한 물건들 바라보면 넌 이렇게 말할걸. 어쩜? 모든 입간이 돌아다니는 곳을 뭐라 그러지? 거리. 자유롭게 살고 싶어 저곳에서.
이런 거 처음 해봐요. 혼자서 처음 해봐요. <laughs> 정말 떨리는데 너무 예쁘게 찍어주시니까 진짜 말하듯이 하는 것보다는 자연스럽게 팔도 자유롭게 크게.
내가 세상 모든 걸 다 가진 것 같겠지. 지느러미로는 멀리 못 가. 다리가 없으면 춤도 못 춰. 두 발 딛고 설 수 있게 해줄 거야.
걷고 싶고 뛰고 싶어 저 태양 아래 어디서든 자유롭게 살고 싶어. 하지만 이걸론 부족해. 돌아다니는 곳을 뭐라 그러지? 거리. 대체 불이란 뭘까? 뜨겁다는 걸 설 수 있게 해줄 거야.
고구마. <laughs> 안 보인다. 그리고 사과도 있어요. 이건 먹다만 사과예요. 이거 아침에 제가 잘라서 반 먹었는데 반이 남아서 가져왔어요. 급하게. 근데 구운 계란을 예쁘게 먹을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그냥 얼굴은 포기해야 돼요. 제 머리도 길어졌어요. 샬랑샬랑. 고구마 왜 이렇게 맛있지? 웃음을 섞어야 돼요.
알고 싶어 세상 모든 걸, 궁금한 모든 걸 묻고 싶어.
진짜 오늘 최고로 많이 긴장한 것 같아요. 지금 조금 풀리고 있는데 더 자연스러워진 것 같아요. 감정이 올라왔어. 몰입이 되고 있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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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걷고 싶고 뛰고 싶어 저 태양 아래 어디서든 자유롭게 살고 싶어 저곳에서. 저 태양 아래 어디서든 자유롭게 살고 싶어 저곳에서. 자유롭게 살고 싶어 저곳에서.
준비를 했고 되게 떨리는 마음으로 왔는데 진짜 여기에 오니까 모든 분들께서 너무 따뜻하시고 너무 친절하시고 여기 분위기가 너무 좋아서 저도 진짜 몰입을 잘해서 에리얼 그 역할을 표현할 수 있었던 것 같고, 뭔가 감정에 이렇게 몰입을 해가지고 표현하는 게 처음엔 조금 어려웠는데 할수록 점점 이렇게 자신감도 생기고 뮤비가 정말 예쁠 것 같아서 여러분들도 많이 봐주세요. 다니엘이얼 화이팅!